You are, my brave comrade. You have my thanks, friend.
자, 블랙 팬서? 블랙 팬더? 예. 바꿔봐야지. 구입해야죠. 여기 있다. 둘이 됐어. 둘은 안 돼. 어. 세상에 나 하나, 어, 계속 생기네. 무슨 능력이 있지? 날 수 있나? 자, 블랙, 날 수 없고. 울버린 같은 그런 스타일의 캐릭터네요. 빰빰. 자, 또 어디로 갈까? 예, 여기, 어, 이거. 이거 한 번만 하고 가야겠다. 날아가야지. 좀 잘 뛰는. 자, 이거 그 장애물 경기죠. 예, 여러 번 지금 시도했는데 음, 성과가 좋지 않습니다. 예, 발전의 기미도 없고. 그렇다고 포기할 순 없죠? 어, 한 번만 하고 갑시다. 짠. 캡틴 아메리카, 너무 캡틴 아메리카를 믿었나? 다른 친구를 좀 믿어볼까? 잘, 아, 드렉스. 드렉스? 음, 누가 좋을까? 일반인 캐릭터들로 한번 해볼까요? 예, 일반인으로 해보자. 데미지 컨트롤. 좋았어. 자, 자네 믿어, 믿어보겠네. 짬빰빰빰. 슈, 여기까지 좋았어. 여기까지 좋았고, 어. 오, 좋았어. 아, 슈, 어, 지금 잘하고 있어, 자네. 잘하고 있어. 야, 여기까지, 여기까지 못 왔었는데? 아, 자. 그래가지고 다시 한번 보자. 이걸 올라가서, 올라가서 쭉 하고 가면은, 그 다음에 여기로, 그 다음에 어디지? 어, 여기로 가서, 어, 이거 다음에는, 아, 저기 뛰어 넘어야 되는구나. 야, 이거 어떻게 하냐. 자, 이런 곳이에요. 예. 그래도 조금 좋아진 것 같은데? 데미지 컨트롤, 예. Cut corners.
자, 슈퍼 스크럴. 불이 나가고, 불이 나가네. <laughs> 날 수도 있고. 아, 이거 <clears throat> 거의 이제 휴먼 터치하고 비슷한 스타일인데. 자, 어디로 갈까? 짠. <clears throat> 헬리콥터. 예. 헬리콥터를 또 구하러 가보겠습니다. 짠. 다 왔지? 여기 있는데? 짠. 어. 아, 이게 지금 어디랑 연결이 돼 있을까요? 그때도 한번 보긴 봤었는데. 이걸 뭐 직접 공격하는 건 아니니까. 이 건물? 이 건물 위에? 아니고요. 저거를 뚜껑을 열어줄 수 있는 무슨 작동 장치가 있을 텐데. 여기 아니었죠, 분명히. 예. 이 안에? 이 공원에? 뭔가 있을까? 어, 여기 있었구나. 야, 이렇게 숨겨놨으니까 안 보이지. 야, 너 너무 <laughs> 약하다, 너. 자, 워머신. 어, 죄송해요. 예, 어, 갑자기. 갑자기 재채기가 나서, 예. 죄송합니다. 아, 이상한, 아, 중요할 때 재채기가 나가지고, 편집하기도 그렇고. 자, 그러면은, 자. <clears throat> 빰빰. 음, Cut Corners. <clears throat> 짠! 됐네요. 아, 이렇게, 글쎄, 이렇게 가까이 있을 줄 알았다니까. 근데 웬 스파이더 센스가 있나?
My spider sense again. What is it?
<clears throat> 이게 뭐지? 왜 있지, 이게? 이게 왜 있을까요? 저걸 보라 그러는 건가? 저런 게 저기 있다고?
됐어. 그만. <clears throat> 좋았어. 아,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었는데요. 예. 짠. 뉴스 헬리콥터. 음, 좋았어. 뉴스 헬리콥터 좋았죠? 자, 여기로 가보자. 물음표. 물음표라는 건 뭐가 있을지도 모른다는 얘기죠. 뭐가 있는 거야? 짠. 어, 실버 서퍼. <clears throat>
They say every cloud has a silver lining, and in this case, I believe my time feeding Galactus has opened my eyes to the wonders of food. I would like to partake in some Italian food if you know of a good place.
어, 또 무슨 음식, Italian food? 빠바바바. 자, 일단 뭐 가는 길이지만 중간에 좀 들리죠. 예. 자, 차량하고 비행기 새로 구입해야 될 것도 있고. Vehicle. 아, 차는 없구나. 비행기를 새로 구입해야 되는데 이 위쪽인가? 빠바밤. 네, 있었구나. 찡. 자, 헬리콥터. 짠. 뉴스 헬리콥터. 이제 비행기 종류는 두 개밖에 안 남았네요. 예. 뉴스 헬리콥터 한번 타볼까요? 가장 기본적인 형태의 헬리콥터죠? 빰. 근데 누가 건들지도 않아도 막 흘러내려. 자, 가봅시다. 어, 바, 근데 바로 여기야? 아, 누가 쫓아오는구나, 지금. 어, 이거, <laughs> 이거 무슨 돌로 만들었나, 만들었나봐. 아, 지난번에 스타크도 여기도 걸렸었는데. 자, 지금 쫓아오나 보죠? 아니야, 아니야, 놓쳤어. 타고 갈 수는 없나 보네. 자, 실버 서퍼, 예.
Superheroes?
다시 데리러 가죠. 어디였지, 근데?
Huh. He doesn't look as tall in real life.
딴딴. 여기였던가? 아닌데.
Iron Man?
Sounds like a domestic problem to me.
어, 헬리콥터 타고 그랬더니 그냥 방향을 잃어버렸네. 이런 데 아니었던 것 같은데. 자, 그냥 다른 데로 갑시다. 따라라. 자, 저희 가깝게 보이는 물음표, 예. 저길 목적지로 해서 가죠. 아, 저기 맞는 것 같다. 자, 실버 서퍼 저기 맞네요. 예. 다행이다, 다시 찾아서. 자, 형, 아유, 그 우리만 헬리콥터 타고 간다고 삐져가지고 다시 돌아와 버렸어.
They say every cloud has a silver lining, and in this case, I believe my time feeding Galactus has opened my eyes to the wonders of food. I would like to partake in some Italian food if you know of a good place.
자, 이탈리안 식당 잘하는 데 있으면 데려다 달라고 그러는 것 같은데요. 예. 이제 저기 뭐야, 갤럭투스도 쫓아보내고 그러니까 좀 여유가 생긴 것 같아요. 자, 길 잘 건너오세요. 잘 건너오시고 있지?
Oh, watch it, buddy.
그래도 영화상에서는 뭐야, 지구를 구해줬으니까 그래도 좀 대접해야지. 빠라밤 빰빰. 맞나? 어. 누구랑 싸워? 어, 뭐야? 이 동네 깡패들 왜 여기까지 쫓아왔어? 자, 형님 가십시다. 예.
Remember to pause the game and take a break if you're feeling
서퍼 형님. 어서 오슈. 예.
Oh, watch it, buddy. Oh, watch it, buddy.
Need to go leg shopping. This hair is getting old.
자, 우리가 너무 빨리 뛰면 안 돼요.
Not cool.
우리가 빨라지는 속도를 따라오지 못하더라고.
That is one cheesy outfit.
Oh, watch it, buddy.
짠. 아, 그냥 아무 데서나 사 먹지 이렇게 멀리까지 식당을.
Oh, watch it, buddy.
Hey, I'm walking here.
저는 웬만해서는, 예.
Hi there.
어, 이거 또 뭐야, 막.
Oh, watch it, buddy.
슈.
I have money around.
됐지? 저는 웬만해서는 이 식당 막 기다려, 기다리는 식당은 절대로 가지 않습니다. 예. 뭐 아무리 맛있어도, 예. 저는 기다리지 않아요. 예. 오이씨! 오이, 저 새끼. 갑자기 막 차선을 바꿔가지고, 예. 야, 가는 길에 지금 적들이 많네.
What came first, Howard or the egg?
식당 한번 가는데. 아, 여기 이탈리안 식당. 맞아, 여기 자주 왔었죠?
Oh, look what the kids are wearing these days.
됐어.
This smell. This is perfect. I believe this will satisfy my hunger more than adequately.
아, 됐어.
I hope they have cheesy garlic bread.
짠. 됐어. 너희들 이제 이제 와서 나타나면 뭐 할래? 자, 백팔십사 개. 예. 마지막 데드풀 미션을 위해서는 이제 한 열여섯 개 정도, 예, 남아 있습니다. 자, 또 어디로 갈까? 음, 이거 좀 어려웠던 것 같은데? 이거 뭐지? 자, 이젠 진짜 어려운 것들만, 예, 다 남았어요. 여기가 아까 그, 그거였나? 아, 이거. 아, 이것도. 그래. 카트. 카트 우리가 신경 성공을 했었죠. 예. 다시 한번 해보죠. <clears throat> 이 카트가 너무 팍팍 꺾여. 뻥. 아, 아유. 아유. 아, 이게 차 조종하는 거랑 완전히 다릅니다, 느낌이. 다시 해보자. 조심해서. 아, 이게 갑자기. 야, 씨. 아, 이건 키보드로는 진짜 어렵나? 여기서, 어? 그렇게 늦었어? 이게 보는 위치에 따라서, 예, 조종하는 키가 달라져요. 아.
자, 저, 어, 좋다, 지금. 아, 거기서, 아, 키를. 아, 다시 한번 해보죠. 예. 왠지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데, 오늘? 좋았어? 이, 아. <clears throat> 다시 한번. 아, 이게 지금, 아, 진짜 조종이 쉽지가 않아요. 조종이 쉽지가 않아. 저 점프도 해야 돼? 그건 아니겠지. 그건 진짜 아니다. 자, 다시 한번 출발. 아씨. 차를 바꿔. 짱강. 이 차가 더 좋을 수도 있으니까. 아, 이거 왜. 야, 방향을 저쪽으로 했는데 반대로 가면 어떡하냐. 아. 자, 뒤로, 뒤로. 아, 자리 참, 자리 잡는 것도 어려워요. 아, 이거 왜. 다시. 자, 오늘 한 번만 더 해보죠. 예. 빰빠밤. 아, 여기서 이걸 누르면 왜 저쪽으로 가냐고. 아. 자, 이거는 진짜 따로, 진, 이것도 따로 날 잡아가지고 진짜 연습 많이 해야 됐어요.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쉬워 보이는데, 어, 진짜 어렵네. 빰빰. 어디로 가지? 이제 진짜, 어, 여기, 여기에 뭐 많이 있는 것 같다. 이 친구, 갬빗. 근처로 바로 날아가죠. 예. Travel area.
That guy doesn't look so good.
슈, 자. 자, 너는 뭘 원합니까?
Gambit got on Storm bad side earlier. Things got a little, shall we say, windy. And my cars blew everywhere. One of 'em still missing. Maybe uh, stuck in a tree, huh? Could you help me find it yet?
어? 뭐라고? 뭐가 어디 꼈, 카드가 어디 나무에 꼈다고 그런 것 같은데? 자, 어디 숨겨, 숨겨져 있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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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곳이 있을 줄이야! 이야. 뽕! 됐고. 어, 그 다음에 전기는 전기 캐릭터에게 좀 일을 줘야죠? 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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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 됐고, 여기는, 어, 여기도 또 전기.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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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아, 불이 하나 더 켜줘야 돼. 중간에.
Holy smokes!
세븐, 사십이. 자, 여기도 깨끗하게 정리를 한번 해보죠. 혹시 모르니까. 짠, 짠, 짠. 자, 다 된 거 같죠? 아직 안 됐구나. 아, 여기 있었어, 여기 있었어. 아, 이럴 줄 알았어, 이럴 줄 알았어. 이 머리 위에, 예. 지금 보이세요? 이 머리 위에 있습니다. 예. 자, 이런 꼼수를 지난번에 수 봤었죠? 자, 일단 충전해주고, 짠. 자, 이거 A 날 수가 없잖아. 저거 어떻게 H가 나와야 될 텐데? H가 안 나와요. 예. 됐다. 아, 짠.
Show on Broadway last night was a real marvel.
오케이. 어, 뭐야? 로난도 어쿠, 어쿠, 누구시죠? 자, 구입해 봅시다.